안녕하세요. 건강한 어른들의 행복학교 건어행에 오신 여러분을 환영합니다. 벌써 꽤 영상이 몇 개 만들어졌죠. 음, 저는 어, 이 채널을 진행하는 지요입니다. 제가 지금 목소리가 약간 평소 같지 않아요. 사실 어, 저번 주에 감기에 좀 심하게 걸려서 좀 어, 많이 아팠어가지고 지금 감기에 걸린 약간 그런 목소리로 녹화하고 있어요. 음. 오늘 얘기할 거는 자존감에 대해서 얘기해 보려고 해요. 음, 자존감 되게 많이 들어보신 단어죠. 한동안은 어, 굉장히 우리나라, 대한민국 사회에서 히트를 친 한마디로 핫한 키워드였어요. 자존감. 뭐 자존감 관련한 책도 굉장히 많이 나왔고, 음, 그렇기 때문에 건강한 자존감, 그리고 일반, 일반 그 상담 심리학을 공부하지 않으신 분들도 자존감의 뜻을 많이들 알고 계시죠. 음. 혹시 본인 스스로의 자존감이 높은지 낮은지 어떻게 생각하고 계세요? 음, 보통 자존감 낮은 사람들의 특징은 뭐 여러 가지가 있을 수 있겠지만, 음, 굉장히 자신감이 없고 주눅 들어 있거나 아니면, 어, 뭔가 주변과 항상 비교를, 자기 자신 비교를 많이 하고, 음, 그리고 사실 자존감이 낮으면 주눅 들어 있는 것뿐만 아니라 화를 자주 내는 사람들도 있어요. 어, 자존감이 낮은 것이 피해의식으로 연결돼서 주변에서 그렇게 의도하지 않았는데도 본인 스스로 상처를 입고 피해를 입어서, 음, 주변에 화를 내거나 그것이 뭔가 반사회적으로, 반사회적인 행동이나 말로 나갈 수 있기 때문이에요. 어, 그리고 자존감이 낮은 것은 자기의 의, 자기의 어떤 능력, 자기가 가진 능력을 최대한 그만큼 발휘하지 못하게 할 수도 있고, 또나, 또한 대인관계라던가 자기 자신과의 관계, 그런 관계들을 긍정적으로 만들 수 없는 굉장히 중요한 요건이 돼요. 그렇기 때문에 자존감이라는 것은, 음, 즉 자아 존중감, 내가 나를 얼마나 존중하는지에 대한 것은 굉장히 사람이 평화롭고 안녕, 자기 안녕감, 즉 이렇게 행복하게 살아가는가에 대해서 정말 정말 중요한 요소라고 할 수 있어요.
그러면 이 자존감이라는 게 굉장히 중요한 키워드인 거는 이제 아시잖아요. 그러면 이 자존감이라는 것, 건강한 자존감을 위해서 어떻게 해야 할까? 사실 이 자존감은 우리의 무의식에 이미 형성되어 있어요. 그것은 즉 우리가 이제 어렸을 때 태어나서 자라면서 그 양육자와의 관계, 그리고 주변, 뭐 주변 사람들과의 관계로 인해서 굉장히 어렸을 때부터 이미 형성되었고, 그것이 나의 무의식에 이미, 어, 굉장히 어떻게 보면 굳어서 자리 잡아 있기 때문에 나는 자존감이 낮아요. 저는 자존감이 낮은데 어떻게 해야 할까요? 라고 했을 때 이것을 쉽게 이렇게 하면 높일 수 있어요 라고 말하기가 어렵고 조심스러운 부분이에요. 하지만 실제로 말씀드리자면 사실상 자존감은 나의 노력에 의해서 충분히 높아질 수 있어요. 음, 자존감이 형성되는 원인이 나와 내 양육자의 관계, 그리고 그 양육자가 충분히 성숙하지 않았던 분이라면, 뭐 나의 엄마나 아빠가 충분히 성숙하지 않으셨던 분이라면 그것 또한 나의 선택이 아니, 아니고 그걸로 인해서 그 결과, 즉 자존감이 낮은 내가 만들어졌다면 그건 또 나의 잘못이 아니잖아요. 그러면 너무 억울하겠죠. 하지만 다행인 거는 어, 우리는 우리의 노력으로 자존감이 충분히 높은 사람이 될 수 있고, 그리고 우리를 키운 우리의 부모님도 신이 아니기 때문에 완벽한 사람이 아니고, 어, 그리고 그들도 어렸을 때 나를 낳았잖아요. 음, 저는 생각하면 제가 지금 서른넷인데 저희 엄마가 스물세 살에 저를 낳으셨거든요. <laughs> 얼마나 애기예요. 그러니 얼마나 미성숙하고 정말 어리셨겠어요. 음, 그래서 그런 부분들을 이제는 이해할 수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이제 아, 왜 우리 부모님은 나를 그렇게 이렇게 자존감이 낮은 사람으로 만드셨을까라고 원망하거나 뭔가 내 스스로 자책하기보다는 어, 그것들을 훌훌 털어내고 내가 가고 싶은 미래를 보면서 자존감이 높고 건강하고 심리적으로 건강하고 내가 원하는 방향으로 당당하게 나아갈 수 있는 나를 상상하면서 내가 할 수 있는 것들을 찾아 나가는 게 정말 건강한 자존감을 위한 일인 것 같아요. 음, 좀 구체적으로 말씀드리자면 자존감 향상을 위한 세부적인 두 가지 갈래에는 이것들이 있어요. 두 가지. 첫 번째는 어, 가치 있는, 내가 가치 있는 사람인가, 내가 가치 있는 사람이다 라는 전제가 나의 무의식 속에 들어올 수 있도록 노력하셔야 돼요. 두 번째로는 내가 능력 있는 사람인가. 음, 내가 능력 있는 사람이라는 느낌 또한 내, 나의 무의식 속으로 가져갈 수 있어야 돼요. 그럼 내가 가치 있는 사람인가, 내가 능력 있는 사람인가 라는 것을 어떻게 가져갈 것이냐. 어떻게 가져가실래요? 이 무의식이라는 것은, 사람의 무의식이라는 것은 사실상, 어, 의식으로 나타나지 않는다는 얘기예요. 그 말은 내가 의식적으로 바꾸기가 굉장히 어렵고, 그 나의 오랜 세월 동안 켜켜이 쌓아온 나의 감정, 그 순간순간의 느낌, 행동, 이런 것들로 인해서 되게 굉장히 오랫동안 마치 지층처럼 이렇게 쌓아온 거란 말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어, 이런 것들을 바꾸기 위해서는 굉장히 코어로, 나의 코어 감정, 그런 나의 의식과 감정 코어까지 닿을 수 있는 노력과 행동들을 하셔야 돼요. 그럼 그것이 무엇이 있냐? 제가 알려드릴까요? <laughs> 궁금하신가요? 알려드릴까 말까? <laughs> 알려드릴게요. <laughs> 왜냐하면 여러분은 건어행 입학하셨으니까. 입학하셨죠? <laughs> 어, 그러면 첫 번째로 가치 있는 사람이라는 느낌. 내가 가치 있는 사람이라는 느낌을 어떻게 내 스스로 가져갈 것인지 두 가지 방향이 있다면, 첫 번째는 부끄럽지 않게 사는 거예요. 음. 즉, 양심을 지키고, 어, 뭔가 내가 나 스스로에게 생각했을 때 부끄럽지 않은 행동을 하는 것, 않은 생각, 뭐 행동, 그런 것들, 그러니까 그런 삶을 사는 것. 그것이 나 자신, 나, 내가 나를 존중하는 자아 존중감, 즉 자존감이 굉장히 중요한 요소예요. 음, 지금 살고 계신 자기의 모습이 정말 남부끄럽지 않으신가요? 어, 우리가 사실 그 조금 못됐다고 판단하는 사람들 있잖아요. 뭐 남을 등쳐먹거나 <laughs> 남 험담을 많이 한다거나 뭐 사기를 치는 사람들. 그 사람들은 사실 잘 먹고 잘 사는 것 같이 보이지만 스스로가 스스로에게 당당하지 못하기 때문에 자존감이 낮고 행복하지 못한 불행한 삶을 살고 있는 경우가 사실 많아요. 겉으로 보기에는 뭐 돈이 좀 있어 보이고 뭐 멋있는 남자친구나 예쁜 여자친구도 있어 보이고 이럴지는 모르겠지만 그 사람 내면으로 깊게 들어가면 겉으론 드러나지 않는 우울감이나 낮은 자존감으로 공허한 삶을 살고 있을 확률이 굉장히 커요. 음. 그리고 두 번째로는 가치 있는 사람이라는 느낌을 받으려면, 어, 두 번째로 사랑을 많이 주고받는 게 정말 중요해요. 사랑을 많이 주고받는 것. 어, 저는 지훈님 남자친구도 없고 여자친구도 없는데요. 슬프네요. 하지만 그 사랑이라는 것은 비단 그런 애인이나 이성 친구와의 사랑뿐만이 아니라 뭐 동물일 수도 있고 여러분의 사랑하는 애완견일 수도 있고 또는 동성 친구일 수도 있고 또는 뭐 나의 어린 조카들, 뭐 가족, 아니면 뭐 나의 뭐 친구, 동생, 어떤 커뮤니티에서의 사람들, 그런 사람들과 정말 진심 어리고 따뜻한 교제를 통해서 사랑하는 마음, 어, 그런 마음을 주고받는 것이 정말 정말 중요합니다. 내가 가치 있는 사람이라고 느끼려면 첫 번째, 뭐였죠? 부끄럽지 않게 사는 것. 나 자신에게 당당하게 사는 것. 두 번째로는 내가 그 주변과 타인과 그리고 나의 환경과 나의, 어, 뭐 동물이나 과-, 모든 관계와 사랑을 많이 주고받는 것. 이것이 정말 중요하다고 볼 수 있어요. 음. 이런 것들을 하고 싶으시다면 간단한 방법으로는 이렇게 확언을 하셔도 좋아요. 나는 내 주, 나를 정말 사랑합니다. 나는 내 가족을 정말 사랑하고 축복합니다. 그리고 나는 남 부끄럽지 않게 살고 있습니다. 나는 내 인생에서 정말 당당하고 멋진 인생을 살아내고 있습니다. 사람은, 음, 뭐 미움받을 용기라는 책이 굉장히 그 유행했던 것처럼 타인의 시선으로부터 좀 자유로워지고 싶어 하잖아요. 타인의 평가에서 자유로워지고 싶어 하고 그게 정말 정말 중요해요. 하지만 사실은 사람이 자기를 보는 시선은 타인의 평가가 어느 정도는 들어가게끔 우리가 그렇게 좀 인식이 되어 있어요. 조금 자세하게 설명드리면 너무 길어질까봐 이거, 이것에 대해서는 여기까지 말씀드릴 건데, 타인의 평가로부터 자유로워지는 게 굉장히 사실상 현실적으로 어렵고, 어, 아주 조금은 그래도 어, 최대한 자유로워질 수는 있겠죠. 그러, 어, 최대한 자유로워져서 내가 나의 인생을 살아가는 것은 중요한데, 제가 말하는 것은 사람이 혼자 살아갈 순 없잖아요. 그럼 자기에게 소중한 사람들이 있을, 소중하고 나에게 중요한 역할을 하는 사람들이 있을 텐데, 그들의 평가라던가 어떤 그들이 날 대하는 모습이 자기 자신을 비추는 거울에 어느 정도 포함이 된다는 얘기예요. 그렇기 때문에 주변에 어떤 사람이 있는가도 굉장히 중요하고, 어, 주변 그런 사람들과 사랑을 주고받는 것이 나의 건강한 자존감, 즉 내가 가치 있는 사람이라는 느낌을 주기에 정말 어, 중요한 요소다라고 말씀드리고 싶어요. 음, 첫 번째는 내가 가치 있는 사람이라는 느낌을 어떻게 갖는가에 대한 방안 말씀드렸고요. 두 번째는 내가 능력 있는 사람이라는 느낌. 내가 능력 있는 사람이라는 느낌을 어떻게 가져갈 것인가. 그것에 대해서 설명드릴게요. 스스로 내가 충분히 능력이 있고, 음, 나는 이 정도면 능력 있어. 정말 멋있지. 스스로 이렇게 생각하신가요? <laughs> 어, 저는 솔직히 말하면 모든 사람들이 정말 자신의 탤런트, 어떤 자신의 능력을 찾아내서 잘 개발하기만 하면 정말 모든 사람이 능력 있다고 생각해요. 물론 그 어떤 타고난 정도의 약간의 어떤 그런 좀 차이는 있을 수 있겠지만 사실상 천재는 영감보다 구십구 퍼센트의 노력으로 만들어진다고, 자기의 재능을 발견을 못했을 뿐이지 남들보다 뛰어난 하나는 있다고 생각하거든요. 음. 그래서 능력 없는 사람은 없다고 생각해요. 그렇기 때문에 사실 자기가 능력 있는 사람이라는 느낌은 모두 다 가질 수 있어요. 음. 그러면 능력 있는, 자신이 능력 있는 사람이라고 느끼는 이것은 어떻게 할 수 있냐? 이것 또한 두 가지 방향을 선택하실 수 있어요. 첫 번째는 성장, 내 스스로 성장을 하는 거예요.
내가 뭘 하고 있는지는 사실 내가 가장 제일 잘 알잖아요. 내가 나 스스로 성장하고 있을 때, 성장하는 것을 봤을 때 내가 정말 능력 있는 사람이구나 라고 입력이 되고 그것이 나의 코어, 어떤 의식의 코어, 무의식까지도 전달될 수 있는 거예요. 성장을 하기 위해선 뭐 여러 가지를 할 수 있겠죠. 좋은 책을 읽는다거나 아니면 정말 나보다 의식 수준이 높은 사람과 대화를 하고 또 친구 관계를 맺어서 그 사람을 통해서 배워간다거나 인생을 배워간다거나 음, 또는 뭐 어떤 안 좋은 경험으로부터 어떤 교훈을 깨닫거나 성장에서는, 성장은 굉장히 다양한 곳에서 얻을 수 있죠. 그런 성장하고 있다는 느낌, 내가 성장했다는 그런 어떤 자기 스스로의 믿음? 그것이 내가 능력 있는 사람이라고 느끼는데 굉장히 큰 도움을 줘요. 음, 그리고 두 번째로는 굉장히 프랙티컬한 실질적인 방법인데, 요즘 사실 스마트 기기가 일 인, 한, 일 인 그 하나 이상, 하나 이상이죠. 보급되면서 어떤 영상물에 대해서 굉장히 굉장히 노출이 많아요. 어, 음. 근데 사실 그 영상물이 사실 사람의 뇌에는 그다지 그렇게 좋진 않아요. 사실 유튜브도 저는 유튜브를 되게 좋아하고 이게 잘 사용만 하면 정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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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인간에게 이로운 플랫, 플랫폼이라고 생각을 하는데 사실상 유튜브가 굉장히 어렵죠. 왜냐하면 그 영상을 영상이 계속 자극적으로 많이 뜨기 때문에 그것의 유혹을 이겨내기가 되게 어렵죠. 그래서 한번 보다 보면은 몇 시간이 후딱 가요. <laughs> 저도 그래요. 저도 이렇게 노력해, 정말 노력하지 않으면, 제가 이렇게 딱 제한을 두지 않으면 매번 이렇게 제한을 두려고 하는데 제한을 두지 않으면 진짜 멍하니 보고 있기가 굉장히 쉬워요. 근데 이게 왜 사람의 뇌에게 해롭냐면 사람이 영상을 볼 때 이 뇌 부분에서 측두엽과 두정엽의 부분이 굉장히 자극이 된대요. 측두엽과 두정, 두정엽의 부분. 그래서 그쪽을 활성화하다 보니까 이 뇌 전두엽이 활성이 굉장히 떨어지는 거예요.
뇌 전두엽은 뭘 담당하냐면 사고력, 기억력, 그리고 나의 어떤 생각이나 행동 같은 거를 담당을 하는데, 사고력과 기억력이 발달될 수 있는 기회를 영상이 앗아가는 거예요. 영상물이. 왜냐하면 나의 전두엽에 활발하게 그렇게 활동하고 어떤 그 안에서 뉴런이라고 하거든요. 그런 신경세포와 회로가 점점 더 발달할 수 있는 기회를 영상물을 봄으로 인해서 측두엽과 두정엽이 그 주의를 가져가 버리고 전두엽은 발달이 안 되는 거예요. 무섭죠. 그래서 영상물이 굉장히 재밌고 킬링 타임 하기엔 진짜 좋잖아요. 재밌는 영상이 또 유튜브뿐만 아니라 뭐 네이버나 굉장히 많고 그렇기 때문에 사실 영상물 보시는 것도 굉장히 가려서 보셔야 돼요. 본인이 전두엽이 발달해주고 싶고, 즉 좀 사고력 있고 어떤 사고를 잘하는 사람, 즉 똑똑한 사람, 뭐 직관력이 좋은 사람, 그런 사람이 되고 싶으면 영상물의 유혹을 정말 관리해서 줄이셔야 돼요. 그뿐만 아니라 음, 청소년에게도 사실 게임, 너무 많은 게임이나 영상이 좋지 않은 이유가 이 전두엽 발달과 굉장히 어, 밀접하게 연관이 되어 있어요. 음, 그거는 제가 나중에 추가로 말씀드릴게요. 아무튼 간에 영상물의 주, 유혹을 줄이는 것이 나의 전두엽을 발달하는 데 도움이 되고, 즉, 그 말은 무슨 말이냐면 내가 점점 똑똑한 사람이 되고 실제로 능력 있는 사람이 되어간다는 얘기거든요. 그래서 능력 있는 사람이라는 느낌을 갖는데 굉장히 중요해요. 오늘 했던 두 가지 한번 기억해 보세요. 자존감 향상을 위해서 내가 실질적으로 할 수 있는 것, 내가 가치 있는 사람이라는 느낌을 갖는 것, 그리고 내가 능력 있는 사람이라는 느낌을 갖는 것. 이 두 가지를 나의 무의식 속으로 가져올 수 있도록 어떤 행동과 노력들을 할 건데, 그것이 뭐였냐면 가치 있는 사람이라는 느낌을 위해서는 내가 사랑을 많이 주고받는 것, 그리고 음, 또 뭐였죠? 어, 부끄럽지 않게 나에게 당당하게 사는 것. 그리고 두 번째로 능력 있는 사람이라는 느낌을 갖기 위해서는 첫 번째로 음, 음, <laughs> 성장을 향해서 많이 노력하는 것. 두 번째로는 어, 나의 전두엽 발달을 저해하는 영상물의 유혹, 자극을 줄이는 것. 이것 한번 실천해보세요. 다음 영상에선 제가 조금 더 구체적인 자존감 향상에 대한 방안을 한번 가져와 볼게요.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할 거고요. 어, 저희 건어행에 입학을 아직 안 하셨나요? <laughs> 입학해주세요. 좋아요와 구독 버튼 누르시면 돼요. 앞으로, 사실 저는 앞으로가 더 많이 기대돼요. 저의 구독자분들과 만나는 기회, 그리고 나중에 기회가 되면, 나중에 조금 더 구독자가 많아지고 제가 여유로워지면 어, 그 실시간 스트리밍도 해보고 싶고, 장비들도 조금 더 갖춰서 뭐 좋은 마이크라던가 뭐 캠이라던가 이런 것들도 갖춰서 한번 진행해보고 싶어요. <laughs> 오늘, 어, 보신 영상 꼭 한번 실천해 보시고, 그리고 꼭 기억해 주시고, 그리고 무엇보다도 사실 이런 거 실천할 필요 없이 이 영상을 봐주신 한 분 한 분 모두 비록 내가 선글라스를 낀 것처럼 나의 어떤 부정적인 신념이 나를 가리고 있어서 나는 가치 없는 사람이야, 나는 능력 없는 사람이야 라고 생각을 하고 계실지도 모르겠지만 진실은 굉장히 가치 있고 굉장히 능력 있는 사람이에요. 꼭 진실을 보실 수 있었으면 좋겠어요. 그 선글라스가 아무리 벗으려고 해도 굉장히 오랜 시간 동안 나에게 마치 본드를 붙인 것처럼 딱 붙어 있어서 벗기 굉장히 어려울 수도 있고, 벗으려면 내 내면에서 나는 정말 쓸모없는 사람이야 이런 저항이 끊임없이 일어날 수도 있어요. 하지만 분명한 것은 변화할 수 있고 그 스스로를 변화할 수 있다고 믿으시면 거기서부터가 정말 시작이자 끝입니다. 제가 경험해봤기 때문에 백 퍼센트 확신해서 말씀드릴 수 있어요. <laughs> 그러면 건어행 영상은 여기까지 할게요. 혹시 시간 되시면 요 아래 제 인스타그램이나 블로그에도 방문해주세요. 흔적도 남겨주시고 오늘도 자기 자신 그대로 존재하세요. 사랑합니다. 안녕.